예, 오늘 시간에는 태초의 지혜가 마지막 아담이 되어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지혜를 가지시게 되었고 마지막에 마지막 아담으로 그 지혜를 세상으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태초의 지혜가 마지막 아담이 되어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태초 전에는 스스로 있는 자, 바로 여호와께서 계시게 되었습니다. 태초 전에는 여호와께서 계셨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태초보다도 먼저 계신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태초에 여호와께서는 지혜를 가지시게 됩니다. 그리고 또 태초에 천지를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를 가지신 태초와 천지를 창조하신 태초는 다른 태초가 되겠습니다. 지혜를 가지신 태초가 먼저가 되겠고 그 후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첫째 날이 되어서 첫째 날이 되어서 빛이 있으라고 창조의 역사를 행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가지신 태초, 그 지혜를 가지신 태초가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 자, 이 말씀이 계셨다는 것이 여호와께서 그 말씀을 태초에 가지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가는 바로 말씀이 되겠고 지혜가 되겠는데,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자, 여기서 하나님은 바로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태초에 그를 가지신 것이 그가 태초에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자, 내가 세움을 받았고 나를 가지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는 바로 지혜가 되겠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여호와께서 태초에 지혜의 말씀을 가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지혜보다 먼저 계신 신이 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말씀보다 먼저 계신 신, 그 신께서 태초에 이 지혜, 바로 말씀을 가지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그 지혜를 가지셨는데 그 일을 시작을 하실 때 그때도 역시 태초라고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여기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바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게 되었고 또 물이 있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것은 흑암이 바로 물 위에 있다는 것이 되겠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는 것은 바로 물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을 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태초에 그 지혜를 가지셨고 바로 말씀을 가지셨고 그 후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를 가진 태초가 먼저가 되겠고, 그리고 그 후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하나님께서 땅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 그 땅을 짓지 아니하셨을 때, 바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그 땅을 창조하시기 전에 내가 이미 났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태초에 땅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 그 지혜를, 그 말씀을 가지셨고, 그리고 그 후 태초에 천지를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태초전에 여호와께서 스스로 있는 자가 계시게 되었고, 그리고 태초에 지혜를 가지시게 됩니다. 자, 이 태초전과 이 태초에는 우리 인간이 셀 수 없는, 인간이 알 수 없는 그 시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혜를 가지신 태초와 천지를 창조를 하시는 이 태초 사이에도 우리 인간이 알 수 없는 시간이, 많은 시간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천지를 창조하신 태초와 첫째 날과는 또 사람이 알 수 없는 많은 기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그 만물을 그 지으시게 되는데, 그 만물을 지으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고 성경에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자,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를 하시게 되었는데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자, 여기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에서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자, 첫사람은 땅에서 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땅의 흙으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첫사람은 흙에 속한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 그래서 태초 전에, 태초 전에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고, 그 태초 전에 계시게 되었는데 여호와께서 사람의 택하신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사람으로 오신다는 것. 그래서 스가랴 십일 장 말씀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은 삼십에 헤아림을 받으신다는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은 삼십의 헤아림을 받으시는 주님께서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사람으로 오시게 되는데 육신으로 다윗의 혈통에서 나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시는데 육신으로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다는 것. 그래서 태초전에 계셨던 만군의 여호와께서 육신으로 다윗의 혈통에서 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태초에 여호와께서 지혜를 가지시게 되었는데 그 지혜가 역시 사람으로 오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도 사람이 되시고 지혜도 사람이 된다는 것. 그래서 지혜는 백성들의 썩어질 몸을 속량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오게 되는데 그 영이 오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육신으로 가시게 되었는데 지혜는 그 영으로 온다는 것. 그래서 성결의 영으로 하늘로부터 나게 됩니다. 그 성결의 영이 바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 지혜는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아들이 되겠습니다. 지혜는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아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자, 마지막 아담. 자, 이 마지막 아담은 바로 지혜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아담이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결의 영이 바로 마지막 아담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결의 영이 바로 마지막 아담. 그래서 자기의 영혼을 제물로 드리고 백성들의 육신을 이제 무덤에서 건지게 됩니다. 자기 영혼을 제물로 드리고 자기 영혼으로 백성들의 몸을 산다는 것. 여호와께서는 그 육신으로 십자가를 지셔서 백성들의 영혼을 사시게 되고, 지혜는 자기의 영혼을 제물로 드려서 백성들의 썩어질 몸을 사게 됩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 자, 이 아담의 뜻이 바로 사람이 되겠는데, 첫사람 아담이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 사람, 자, 마지막 사람이 바로 마지막 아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바로 아담이 되겠는데, 이 마지막 아담으로 그 성결의 영이 하늘로부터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도 사람이 아니신 신이었습니다. 사람이 아니신 신인데 사람으로 나게 되고, 지혜도 사람이 아닌 신입니다. 사람이 아닌 신인데 역시 사람으로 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 지혜가 마지막 아담, 마지막 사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태초전에 계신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께서 다윗의 혈통에서 육신으로 나시게 됩니다. 다윗의 혈통에서 바로 육신의 이스라엘을 통해서 육신으로 나신다는 것. 그래서 그 육신으로 나신 그리스도께서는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태초에 여호와께서 지혜를 가지시게 되었는데 그 지혜가 성결의 영으로 마지막에 하늘로부터 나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육신 안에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육신으로 나시게 되고 지혜는 성결의 영으로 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시게 되고 지혜는 하늘로부터 육신 안에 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고 바울 사도가 말씀을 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에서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자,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에서가 바로 에크라는 헬라어를 쓰고 있고 로부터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둘째 사람이 여기서는 지혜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둘째 사람은 바로 마지막 아담인데 바로 지혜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지혜는 태초에 하늘에서 나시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말씀하는 하늘은 천지를 창조한다고 할 때 그 하늘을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계시는 곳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늘에서 나셨고 마지막에 하늘로부터 이 땅으로 나게 됩니다. 태초에 아버지에게서 나와서 마지막에 아버지께로부터 오게 됩니다. 태초에 여호와에게서 나와서 마지막에 여호와께로부터 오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팔 장에서 태초에 여호와께서 나를 가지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 마지막에 여호와께서 나를, 바로 지혜를 세상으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를 보내시는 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모든 택하신 백성들이 마지막 아담의 신부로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에 온 이스라엘은 마지막 아담의 신부가 된다는 것. 그래서 이십사 장로와 십사만 사천과 후 삼 년 만에 성도들, 자, 이들이 바로 온 이스라엘을 이루게 되는데, 이들이 바로 마지막 아담의 신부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십사만 사천은, 십사만 사천은 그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셀 수 없는 큰 무리, 자, 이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을 이루게 되고, 그리고 후 삼 년 만에 두 촛대, 자, 이들도 십사만 사천에 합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과 이십사 장로, 자, 이십사 장로는 원수마귀가 땅으로 쫓겨 내려오기 전까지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되겠습니다. 이들과 십사만 사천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전 삼 년 반까지 구원을 받는 백성들, 자, 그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후 삼 년 반의 성도들은 이 마지막 아담을 깨닫지를 못하기 때문에 혼인잔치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마지막 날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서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자, 이 천사가 요한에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함을 받은 자들은 이십사 장로와 십사만 사천. 그래서 여기서 이 말씀을 하는 천사에게 요한이 경배하려고 엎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천사가 바로 마지막 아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오 편 구 절에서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자, 여기서 마지막 날 혼인잔치가 일어날 것을 어, 비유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왕이 바로 지혜가 되겠고 어, 마지막 아담이 되겠는데, 그 마지막 아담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혼인을 하게 되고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삼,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자, 여호와께서 거기서 복을 명령을 하시게 되는데 곧 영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신 모든 백성들이 이제 하나가 되어서 거하게 되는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혜를 얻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